오늘은 점심 먹고 관광을 하러 나갔습니다. 근데 또 언제 수영하게 될지 몰라서 차림은 수영복이에요.
꽝. 일, 이, 삼, 사.
오늘도 잘 놀아보자. 뜰롱.
와, 완전 크다. 야야야. 어머! 분리수거도 하네?
그러게? 먹는 것만 먹나봐.
보여?
음.
쫄쫄쫄쫄하네.
토트박스.
맛있냐고. 야, 맛있어? 와, 여기 백조도 놀고 우리도 놀고 나도 놀면은 물 더럽긴 하겠다.
이제 빠져나가지도 않는 물이잖아.
왜? <laughs> 그리고 강아지들도 들어갔었잖아. 그냥 가.
저기 오늘은 가보자. 저쪽으로.
어, 근데 근데 좀 흐리냐? 섭섭.
해만 뜨면 바로 뛰어내리는 건데 빤스 벗고 그냥.
가보자 또. 인사해. 안녕. <laughs> 그래서
이게 소나기인지 뭔지 비가 엄청나게 내리고 있어요.
어, 예쁘다. 근데 우리 여기
응, 응. 아, 추워. 수영할 각오로 나왔는데 너무 추워.
나 파라오 같아.
<laughs> 귀엽네.
밖에 비 좀 봐봐.
어제부터 작정하고 나오면 수영 못하네.
그러니까. 근데 작정 안 한 날에는 그냥 옷 입고 했잖아. 참 사람이 인생이란 계획하면 안 되나 봐.
비 좀 피해보고 관광지로 오늘 가보겠습니다.
나무에서 비 피하다가 그냥 맥주나 먹자고 해서 맥주 먹고 있어요. 대신 과, 과음은 안 하고 이거 하나. 이거 천사백 원이래요.
천팔백.
아, 천팔백 원?
어.
비싸네.
제 머리 좀 보실래요? <laughs> 제 머리. 이거 제가 코털 가위로 전체적으로 잘라볼라 했는데 <laughs>
<laughs> 나 채, 나 체할 뻔해서 안 보고 있었는데.
진짜 최악이다, 최악.
체할 뻔했다고.
아, 나 진짜. <laughs> 천동 관광지로 고.
우리는 비가 와도 그냥 그걸 하기로 했어요. 관광 한번 해볼게요.
와, 와, 와. <laughs> 야, 우리 집 로또도 그렇게 안 한다. <laughs> 아, 들었어?
어.
<laughs> 저희가 이스탄불에서 그리고 오흐리드에서 제일 많이 쉬고 있는 것 같아요.
좋아.
승희야, 가자.
깜짝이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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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 머리 이거 섰거든?
어?
머리가 이렇게 섰거든? 이 번개 맞아. 진짜 가자.
그거 진짜 진짜?
어, 진짜로.
잠깐, 그럼 어떡해. 이거 들어봐. 아, 진짜 이거 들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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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면 돼.
아, 잠깐만.
그냥, 그냥, 그냥.
아니, 어디 가는데?
그냥 사람들 곁으로 가자.
아니, 그게 무슨 말인데?
어, 그렇게.
그게 무슨 말인데? 나도 알려줘야지.
그거 몰라?
어.
머리가 이렇게 쭈뼛쭈뼛 이렇게 그 안테나 송신기 마냥.
나 그냥 빨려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지, 너한테 번개 떨어지는 거야.
그 무슨 휴가? 그때 뭐 그때 뭐라고 했잖아.
그, 휴가, 휴가.
하늘로 쏙 빨려 올라간다고.
그지, 그지, 맞아.
아, 어, 너무 무서워서 놀랐네.
얼떨결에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오늘 비가 너무나도 많이 내립니다요.
여기 어디? 근데 비가 약간 약해졌다고 해야 되나?
음.
비를 피하러 온 건 아니고 와플 먹고 싶어서 와플집에 찾아왔어요. 아메리카노 아이스였어요 원래. 근데 지금 얼음 녹았고 크레페 오레오 들어있어요 안에. 해서 육천 원. 오레오 크레페 맛있어요. 완전 달달.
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
뭐랑 있다.
여기는 스포츠 매장.
이런 거. 난 이런 거 사고 싶어.
어. 이제 슬슬 가을이 다가오고 있어서 집업으로 얼마야?
어, 이렇게 비싼 것도 있어, 이 나라에? 오천이백구십.
어? 처음 보는 단위네.
어, 십삼만 팔천 원이네.
오씨.
내가 너무 이 나라 얕봤다.
네.
물가가 좋으니까 십삼만 팔천 원은 못 사요.
음.
이런 건 싸려나?
얼마야?
어, 오천백오십.
오천백.
아까 쟤랑 비슷한데?
다 비슷하네.
좀 싸다.
이천사백이니까 오만 원?
오만 원 이내로 살 수 있으면 좋은데, 하나에.
어, 예쁘다.
아, 여기 할인한다, 할인.
만대월.
육천구백구십 원. 최고가다.
비 그쳤습니다.
비 그치니까 사람들이 우수수 거리로 엄청 나와서 여기 사람 짱 많아요.
음. 어디로 가는 거였죠?
원형극장 갑니다.
터키에서 봤던 거랑 좀 비슷한 느낌인가요?
그거보다 코딱지 같지 않을까?
왜?
<laughs> 그게 좀 컸잖아.
이유는? <clears throat> 어쨌든 관광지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잘 안 알아봤지만 일로 올라가는 길 같습니다. 가보시죠.
토토로 마을의 주인공 같지?
여기 우거져서 참 이쁘다.
어?
곰이 오면 어떻게 하나 생각도 해봤어.
곰이 오기엔 숲이 너무 작아. 동산이야.
소개 좀 시켜주세요. 이 성벽이랑 우리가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어, 나 잘 모르는데.
<laughs>
어, 여기는 오흐리드 포트레스고요.
네.
중세 발칸의 정치 군사적 중심지로 여겨졌던 곳이래. 기원전 사 세기경부터 있었던 요새라고 합니다. 저기.
음.
그리고 지금 가는 곳은 그곳 중앙에 있는 원형극장을 갈 건데요. 사실 터키에서 한번 보고 온 터라 얼마나 우리의 그걸 만족시킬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기도 기원전 이 세기부터 있었던 아주 오래된 곳이니까 한번 감상해볼게요. 그 호수
Where are you from?
아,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laughs> South Korea.
Yes.
I'm from Serbia, Belgrade.
아, we go Serbia.
아.
Where are you going? To Niš or Belgrade?
Niš and Belgrade and
Niš.
Novi Sad.
아, Novi Sad.
With the car or bus?
No, bus.
Bus.
<laughs> Yeah.
Bus.
Yes.
Nice. What do you like the most? Food or buildings or
어, 호텔? Maybe 호텔?
아니 아니 뭐가 제일 좋냐고.
<laughs> 아, 뭐. 아, 몰라.
We like food and wine, 아, be, and beer.
food, huh? Wine or and
<laughs>
<laughs>
beer?
Very good. 어.
You don't think drink rakia? You must try.
아, really?
오케이.
You must try rakia.
Okay, straight shot.
Shot.
<laughs> 어,
아, <laughs>
Oh, shot. Good.
오.
Enjoy.
okay. Thank you.
아, thank you. Have a nice day.
Have a nice night.
<laughs> 말하는 사이 도착을 했고요.
<laughs> 여기 뭐 그냥 율동공원 아니요?
어,
<laughs>
<laughs> 저희 파묵칼레에서 봤던 히에라폴리스 원형극장은 진짜 웅장했는데 여기는 자, 이 원형극장에 온 지 한 삼 분 됐고요.
아이,
바로 내려갈 겁니다.
아저씨랑 숨 가자.
가자.
그래도 잘 즐겼다.
지금 우리 벌써 세 번째 나라지?
응.
사실 북마케도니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나도 관심 많.
엄마인가 봐.
어떻게 엄마야 저 노란색이.
크잖아.
니는 어디다 엄마냐? <laughs>
<laughs> 아, 너 진짜 신고한다. 자, 두 번째 관광 포인트. 여기 어디야?
몰라.
무슨 교회라며?
성 클레멘타인 교회였던가? 성 클레멘테와 판텔레이몬 수도원.
아, 삼 유로 아니면 백오십 데나르. 저희는 입장권을 안 냈습니다. 이 먼 발치 한번 보고 이 정도 봤으면 됐어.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가봅시다. 곳곳에 아주 이쁜 곳들이 많네요.
이 빨간 지붕들 좀 보여봐.
아, 이렇게 다 빨갛냐? 왜 다 빨간색으로 했을까요?
호수랑 대비돼서 예쁘라고?
너 왜 이렇게 작아졌어 갑자기? 아, view 좋다. 야, 봐도 봐도 아주 놀라운 view입니다. 이게 호수입니다. 호수. 하나, 둘, 셋. 띠롱.
저기 보여요?
음, 좀 멀리서 보이네요. 여기가
요한 계시록에 요한 있잖아.
어,
그 사람에게 봉헌된 교회래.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절벽에 있는 주상절리 같은 느낌?
누구?
여기가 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어.
자, 아까 거기보다 훨씬 이쁘다.
너무 멋있다.
좀 더 가까이 왔습니다. 그냥 들어갈 수 있는 분위기인데
우리는 들어갈 수 있어요, 건물주.
들어가서?
이!
아니다, 아니다, 계속, 계속 해봐야겠다 이번에.
아, 나 이러고 들어갈 수 있나?
응, 괜찮아. 안 된다면 안 된다 하겠지. 진짜 요한이네?
누구?
여기 그림. 자, 설명해 주세요. 오?
어, 나 못하는데. 십삼 세기 초에 건축되었대. 또 오흐리드 호수를 내려다보는 절벽 위에 있어서 사진 명소로 유명한 곳이라고 하네.
십삼 세기 바다 색깔을, 아니 호수 색깔 보세요.
나 스물여덟 살인데.
와,
근데 나무가 키가 큰 게 난 더 신기해.
음, 어디가? 저 붉은 노을처럼. 여기 photo spot도 있다.
그래, 가보자, 다.
어. 와, view 봐, view.
아, 결혼하고 프로포즈 했잖아, 봐봐.
아, 진짜? 아, 여기 남의 프로포즈에 <laughs> 풀으실 뻔했군.
아니야.
이 건물 자체보다는 주변이 정말 이쁜 것 같아.
어.
슬기야, 우리 여기서 사진 찍을까?
왜?
야, 여기가 진짜 대, 대박, 더 제일 이쁜 것 같아, 여기가. 거기 서 있어봐.
여기다.
어. 손 이렇게 해봐. 좀 더 들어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더 들어봐.
네가
나한테 던져봐. 와, 됐어.
잘했어?
좀 더 내려가 볼게.
이, 차.
아, 진짜 무섭다. 가자, 이제.
Thank you very much.
오늘 잘 놀았습니다.
아이고, 예.
하이큐. 여기 다리라는 거죠, 어쨌든.
응, 소원의 달이네.
언제쯤 소원 빌어, 그럼?
여기다 빌어봐. 어.
우리 좀 안 싸우게 해주세요.
그,
아, 여기야?
햄버거 먹겠다고 다시 여기 나왔는데 여기 교회 같아라고 하면서.
아, 그 첫날에 거의 초반에.
어, 어. 그래. 아, 진짜. 기억나지? 일로 나가면 그 브로 햄버거 있고.
어, 어, 맞네, 맞네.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난 어두워져서 몰랐는데.
그러니까 니 맨날 그러지.
여기는 오흐리드의 시내 밤 모습.
너무 좋아.
어, 저희는 약간 쫄아서 숙소에서 계속 붙어 있었는데,
저희는 여덟 시 이후 외출 자체 금지령이에요.
어, 근데 여기 엄청 활기차고,
<laughs> 깨끗하고 치안도 좋아.
음, 너무 깨끗해. 또 밤을 좋아하는 이 소녀.
<laughs> 내가 뭘 밤을 좋아해. 그냥 재밌잖아.
아까 비 왔을 때 여기 다 닫혀 있었거든요.
와, 이거 진짜.
곳에 이렇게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뭐 먹고 싶어?
여기는 다 비자인데?
다 달달구리밖에 없네.
어, 난
짠단짠단 좀 없나? 닭꼬치 안 파나?
그니까.
놀이동산 발견.
와, 여기 완전 월미도네요.
어, 진짜.
한국의 월미도 아시나요? 왜?
뭐야 갑자기 그 톤은?
어, 우와.
너 뛰어!
나는 왜?
뛰어!
<laughs> 사람들이 쳐다봐.
아니,
<laughs> 저 애기가 웃는다. 아, 노래도 지대로 트네. 여기 불량 청소년이 있을 수가 없다. 너무 재밌어서. 저희가 저 성벽, 성벽에서 왔어요.
저 성벽을 넘어, 너, 저 성벽에서 저 뒤로 아예.
어. 숙소까지 은근 오래 걸리네. 한 사십 분?
근데 이제 우리가 딴짓 안 하고 바로 가면은 바로 빨리 갈 텐데 지금 딴짓을 너무 많이 했어.
음, 얘가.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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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rty, it's your birthday. We gon' party like it's your birthday. We gon' sip Bacardi like it's your birthday. And you know we don't give up, it's not your birthday.